함흥 촌놈 이방원, 너 그럴 줄 몰랐다. 고려 말 혼란을 끝내고 새로운 나라 조선을 세운 이성계의 다섯 번째 아들 이방원. 그의 발자국이 지나간 곳에는 많은 사람들의 피눈물이 흘렀습니다. 오죽하면 그의 별명이 칼을 휘두른다는 칼방원이었을까요? 그의 칼끝에 피를 흘린 사람들이 처음부터 원수는 아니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가장 고맙고 친한 동지들이었습니다. 고려를 개혁하려는 생각까지는 이성계와 같았으나 왕조를 바꿀 수는 없다는 정몽주, 한때는 제자로 여겼던 이성계의 아들 이방원에 의해 백주 대낮에 공개적으로 살해당할 줄 정몽주는 몰랐습니다. 백성이 근본이 되는 민본국가 조선을 만드는 데는 이방원과 뜻이 같았으나 권력은 세습된 왕이 아니라 과거를 통해 관직에 오른 똑똑한 신하들에게 있다는 정도전. 한때는 자신을 숙부라고 부르던 사병과 무기마저 빼앗긴 빈털터리 이방원의 칼끝에 자신의 피를 묻힐 줄 정도전은 몰랐습니다. 칼을 쓰던 무인 집안에서 문과 급제했다고 기쁨의 눈물까지 흘리며 아들 자랑에 흠뻑 빠졌던 아버지 이성계, 그 자랑스런 이방원이 자신의 신하 정몽주와 정도전을 죽이고 세자 이방석까지 죽일 줄은 아버지 이성계는 몰랐습니다. 이방원의 칼끝을 가장 몰랐던 것은 남편 이방원과 자식 열둘을 낳았던 아내 민씨였습니다. 그녀의 친정인 여흥 민씨 가문은 대대로 과거 급제자를 배출한 집안으로 그녀의 아버지 민재는 어려서부터 총명함이 남달라 어떤 책이든 한번 보면 기억했다고 합니다. 집안 내력처럼 그녀도 총명하고 지혜로웠다 합니다. 열여덟 살 때 두 살 어린 열여섯 살 이방원과 결혼하였습니다.
이방원이 스물두 살의 나이로 정오품 전리사 정랑, 즉 국가 인사국장으로 승진한 것도 처가의 힘이 작용하였습니다. 이방원은 여러모로 그녀에게 의지하였고 그들의 사랑도 돈독하였습니다. 마침내 시아버지가 조선의 왕이 되었으나 정작 남편 이방원은 찬밥 신세가 되고 세자의 자리를 위협하는 인물이 되고 사병과 무기들을 모두 뺏겼습니다. 시아버지 태조 이성계 임금이 병으로 몸져 누웠을 때를 틈타 남편을 죽이려는 시도가 있을 때 그녀의 배가 아프다는 핑계를 대고 남편을 죽을 자리에서 빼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미리 처가에 숨겨둔 무기로 그녀의 동생들과 함께 반대 세력을 제거하였습니다. 이 차 왕자의 난 때도 형과의 싸움을 주저하는 남편 이방원을 격려하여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마침내 천사백 년 십일월에 남편은 왕위에 올랐고 그녀는 왕비가 되었습니다. 열여덟에 이방원을 남편으로 맞은 지 십팔 년 걸렸습니다. 살을 맞대는 부부이자 정치적 내조자이며 동지였으니 이젠 꽃길만 펼쳐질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총명하던 그녀도 적을 향하던 남편의 칼끝이 이제는 자신의 가슴으로 향할 줄은 몰랐습니다. 부귀영화 대신 인생의 가시밭길이 시작되었습니다. 남편 태종은 신하가 권력을 가지는 나라를 원하던 정도전을 죽인 사람답게 왕권을 위협할 위험이 있는 사람들은 모두 죽이고자 했습니다. 남편의 칼끝은 특히 자신이 왕이 되는데 제일 큰 도움을 주었던 처가에 겨누어졌습니다. 친정아버지 민제는 처가를 노려보는 사위의 그 싸늘한 눈초리가 칼끝이 되어 결국 화병으로 죽고 말았습니다. 민제는 장인어른 이전의 스승이었고 정치적 토양이 되어준 은인 중의 은인 킹메이커였습니다. 네 명의 처가 동생들도 모두 처형을 당했습니다. 토끼가 죽으면 토끼를 잡던 사냥개를 삶는다고 그야말로 토사구팽이었습니다. 남편이 그럴 줄 몰랐고 사위가 그럴 줄 몰랐고 매형이 그럴 줄 몰랐습니다.
그것만 해도 피눈물이 나는데 종묘 사직을 위한다는 구실로 남편이 많은 여자들을 침소로 들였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몸종도 침소에 들였습니다. 투기를 한다며 그녀를 중궁전에 가두다시피 했고 모진 말로 가슴에 못을 박았습니다. 그녀는 남편과의 사이에서 자식 열둘을 낳았습니다. 달콤한 사랑을 속삭여 온 날이 몇 년인데 내가 낳아준 아들이 몇인데 이럴 줄 몰랐습니다. 진짜 이럴 줄 몰랐습니다. 열여덟에 결혼하고 낳은 아들 셋이 내리 죽고 서른에 낳아 어렵사리 살아남은 첫정인 양녕대군이 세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랬으나 그마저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십팔 년을 내조하여 왕이 되게 하였으나 왕비가 되고 이십 년은 피눈물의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남편 이방원, 당신 그럴 줄 몰랐다 였습니다. 한처음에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느님과 비슷하게 하느님 모습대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동산의 모든 나무 열매를 따먹어도 좋지만 선과 악을 알게 하는 선악과는 따먹지 말라 하셨습니다. 과연 하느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줄, 자기가 선악의 주인이 되고픈 줄을 모르셨겠습니까? 아셨다면 처음부터 선악과를 만들지 말든지 못 따먹게 가시덤불로 선악과를 가리든지 하셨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을 닮은 아담과 하와를 하느님은 묶어두지 않으셨습니다. 하느님께 받은 자유를 존중하셨습니다. 아담이 기꺼이 자유롭게 하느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하느님의 생명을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그 역할 가능성이 있다고 머리 깎고 집안에 가두지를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 오르시기 전에 예수께서는 베드로가 세 번 모른다 할 것을 미리 아셨습니다. 유다가 배반할 줄도 미리 아셨습니다. 제자들이 모두 도망갈 것도 아셨습니다. 그렇다면 미리미리 배신자들을 제거하셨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세 번이나 모른다 할 베드로를 똑같이 사랑하셨습니다. 목매달아 자살한 유다가 자살하지 않기를, 다시 돌아오기를 끝까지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랑이란 그런 거였습니다. 알고도 기회를 또 주는 것, 그것이 하느님의 사랑입니다. 몰라서 당하는 것이 인간의 사랑이라면 알면서도 다시 믿어주는 것이 하느님의 사랑입니다. 신록이 눈부시게 빛나는 이 계절에 배신을 알면서도 기회를 주시는 하느님의 신뢰가 햇살보다 더욱 뜨겁게 우리 얼굴을 비춥니다. 베드로에게 기회를 주셨듯이, 유다를 끝까지 사랑하셨듯이 주님의 사랑은 오늘도 우리를 떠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사랑에 힘입어 다시 한번 우리는 성당으로 달려갑니다. 아멘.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